그러면 이제 이걸 비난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어쩌고 저쩌고 목사가 그러면 되냐 이 얘기를 하는데, 그런 애들은 한마디로 정리가 돼요.
이 시대 올바른 기독교인들은 반드시 정치에 참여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 왜 기독교인인데 정치 얘기해? 라는 핍박을 받으시는 분들 이 책 꼭 읽고 그 사람들에게도 선물해 주십시오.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당장!
안녕하십니까, 책 읽는 사자입니다. 아, 여러분, 아, 왜 이렇게 하루하루 뉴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지 모르겠어요. 손현보 목사님께서 선거법 위반으로 이제 검찰이 징역 일 년을 구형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최종 선고가 아니고 검찰이 손현보 목사님 이렇게 벌 주세요 라고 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검찰의 논리가 중요했어요. 왜냐면 이제 이 좌파들은 모르는데 손현보 목사님의 영향력이라고 하면 이 자기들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크거든요. 뭐 종교적인 의미 부여를 빼고라도. 근데, 어, 우리가, 우리 기독교인들이 주장하는 것은, 강력하게 주장하는 것은 니들 지금 종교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 그러니까 이 자유민주주의의 핵심 골자 자체를 니들이 지금 망가뜨리고 있고, 현역 목사님, 현역 부산 대형교회 목사님을 니네 지금 도주의 우려 운운하면서, 이게 이 말 자체가 어, 특히 이제 미국 사회에 아주 큰 부정적인 울림을 주거든요. 아, 한국이 지금 이 정도구나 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 검찰 측에서 얘기한 거 보니까 압박을 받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제 손 목사님 측에서 주장하는 그런 내용들을 이제 의식을 했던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검찰이 뭐라고 하냐, 손 씨의 종교활동, 아이 손 씨 이런 것도 짜증나네. 손 목사님의 종교활동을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금지되는 방법으로 선거운동을 한 혐의로 공소가 제기된 것으로 헌법상 보장하는 종교와 표현의 자유와는 무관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이 나름대로 법리가 있어요. 현행법이 있고, 그래서 현행법상 이 선거운동 기간에는 한국이 되게 이게 선거법이 세거든요. 뭐 이 후원회를 열 때 뭐 간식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저렇게 하면 되고, 이게 되게 세밀해요. 근데 여기에서 들으면 아, 손 목사님이 잘못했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손현보 목사님과 세계로교회 입장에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냐면, 지금까지 이 지금까지 세계로교회가 지금까지 계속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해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때와 지금이 다르냐라고 하면 세이브 코리아 대표이기 때문입니다. 현 정권은 내란 세력이에요. 민주당이 쿠데타를 했고 그게 내란이죠. 어디 전 세계에서 자기가 대통령인데 내란을 해요.
여하간 그 내란 세력이 국가를 전복하고 있는 중입니다. 거기에서 자기들이 진짜 쓸려갈 뻔했던 그 운동의 구심점이 광화문과 세이브 코리아라고 한다면 세이브 코리아의 어떤 상징성 있는 대표 목사님이 손현보 목사님이기 때문에 이 정치적인 압박과 정치적인 박해로 보는 것이 더욱더 합리적인 추론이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그래서 손현보 목사님께서는 어떻게 어, 이야기를 하셨냐면, 손 씨는 이라고 하면서 차별금지법을 주장하는 부산 교육감이나 성소수자를 임명하겠다는 이재명 후보의 발언에 대해 목사로서 비난할 수밖에 없었고 그 외 다른 이유는 없다. 유구한 역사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자유롭게 종교활동을 할 수 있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한다. 재판부의 올바른 판단을 바란다. 손현보 목사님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비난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어쩌고 저쩌고 목사가 그럼 되냐 이 얘기를 하는데, 그런 애들은 한마디로 정리가 돼요. 지금 여러분 일 번을 찍는 사람들은 아무리 똑똑한 척 깨끗한 척해도 안 돼요. 자기들 수장 수령이 이재명인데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아무리 자기들이 덕지덕지 의미 부여해도 지금 나라가 망해가고 있잖아요. 환율이 천오백 원으로 지금 뛴다 만다 이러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썩은 우물 안에서 지들끼리 어떻게든 합리적인 척 똑똑한 척을 해도 안 된다고요. 얘네들이 일 번을 찍는 손현보 목사님 비방하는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손현보 목사님 비방하는 것에 오십분의 일이라도 이재명을 비판하고 끌어내려야 그게 정상입니다. 그게 중도고 그게 합리적인 시민이에요. 근데 본인들 눈앞에 진짜 역대급 이 전래동화 같은 데 보면 탐관오리 있죠. 탐관오리. 탐관오리 옆에 붙어서 빌어먹는 기생충 같은 이, 이 쓰레기들 있잖아요. 이재명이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눈앞에 있는 저 팔이 꼬인 저 구더기 가득한 <laughs> 이재명과 민주당은 계속 안 보이는 척을 하고, 그 어떤 아주 큰 악에 대항하는 그 믿음의 의인들을 프레이밍하는 내용들은 개거품 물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얘네들이. 중국인 욕한다고 오 년 구형한다. 그리고 오늘 민주당이 이 태스크포스 만들어가지고 행정부 조직도를 바꾸면서 사법부를 장악하려고 하잖아요. 위헌적인 요소를 대놓고 행하고 있는 게 지금 사 개월, 오 개월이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가장 상징성 있는 정치적 박해의 일 순위 표적이 되어 지금 구금이 되신 분이 손현보 목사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선고기일이 내년 일월 삼십일로 정해졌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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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재명은 선거법 위반으로 파기환송되지 않았나요? 여러분, 진짜 어이가 없어서. 악이 창궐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참지 못하는 거는 손현보 목사님이나 이 믿음의 의인들과 자유시민을 비방하는 저 사람들의 멍청함, 저는 그걸 못 참겠어요. 멍청하잖아요. 위선적이고 또 거짓을 사랑해서 들러붙는 저 무리들 오래 안 갑니다. 코스피 몇천 돌파, 몇천 돌파 이 지랄 몇 달 안 가잖아요. 환율 어떻게 할 겁니까? 나라가 망하는 중이잖아요. 시대적인 나팔을 정치적으로 어, 입에 재갈을 물리고 몸을 구금했던 이 이재명 정권의 폐악질이 오늘도 이렇게 명징하게 드러나게 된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 뉴시스가 이 좌경화된 언론사 중 하나로 알고 있어요. 이 손 목사님 뉴스 마지막에 보면은 손 씨는 기독교계 단체이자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를 주최한 세이브 코리아 대표로도 활동 중이다 라고 기사를 마무리합니다. 이게 뭐죠? 여지를 주는 거죠. 표적을 만드는 거예요. 세이브 코리아의 대표, 세이브 코리아, 세이브 코리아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세이브 코리아가 없어진 지가 언젠데 이 이런 기사 내용을 보십시오. 근데 지금 이 징역 일 년 구형은 선거법 위반 혐의로 지금 이 난리를 치는 거고, 내란 선동 뭐 이런 것들은 시작도 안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쓰신 책들 여러분들 꼭 읽어보시고 아주 아주 유감입니다. 여러분, 한국이 망해가는 신호입니다. 신호. 지혜가 뭐냐? 이 수많은 소음 속에서 신호를 보는 거예요. 하, 너무 가슴 아픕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게 시대적으로 보면은 시대적 의인이시거든요. 이렇게 되시는 게 이런 핍박과 박해의 정중앙에서 이걸 홀로 감내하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 목사님의 고백과 이 모든 것이 어 이제 성경적으로 보면은 한국 현대사의 역사입니다. 역사. 그런데 가슴이 아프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하간 이재명 정권의 명을 어 스스로 줄이고 있는 어 사악한 아주 잘못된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